그런 천연 고급 단추를 사용했답니다. 지금 어깨끈에도 두 개 달려 있고요. 여기 옆쪽에 포켓, 포켓 있는 쪽에 네 개. 이렇게 컬러가 다 달라요. 이게 천연 솥불이다 보니까. 그래서 요거는 받아보셔서 보시면은 확실히 다른 버튼이랑 다르구나 이런 거를 아실 거고, 제 키에는 어, 지금 딱 맞는 그런 기장감인데
그래서 백칠십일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야호해야 될 기장이에요.
조금 더 길어도 좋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한 육십 후반 정도 되시는 분들은 딱 적당하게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이제 아니신 분들은 밑단 편하게 수선하셔서 착용하셔도, 이제 오버롤을 사실 많이 착용했던 그런 편은 아닌데 좀 캐주얼한 게 좀 덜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, 근데 이번에 잼머에서 이렇게 린넨 오버롤 제작하면서 또 이렇게 편한 오버롤이 있었는데 왜 안 입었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
어, 살짝 길게. 맞아요, 맞아요. 아, 이거 가방도 아니고. 일단
근데 확실히 허리를 조이지 않고 위에서 딱 잡아주니까 뭔가 활동하기도 굉장히 편하고, 뭔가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나 뭐 밥 먹을 때나 뭐 불편한 게.
오버롤에 한번 입어봤습니다. 이렇게. 근데 대신 요렇게 살짝 이렇게 보이죠? 요거는 뭐 싫으시면은 끈을 이렇게 올려서 착용하셔도 되고, 끈 조절이 가능하니까. 근데 저는 여기 또 살짝살짝 보이는 요 느낌도 좋으니까 이렇게, 이렇게 입으셔도 좋죠. 원단 느낌 보이시죠? 그냥 내추럴이 아니에요. 그리고 포켓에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굳이 포켓은 사용하지 않죠. 굳이 포켓은 사용하지 볼펜 이렇게 <laughs> 굳이 포켓은 사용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런 디테일들이 있고, 근데 급할 때는 뭔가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그냥 모든 사이즈 쑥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칠십칠, 육십육은 쑥 들어가고 칠십칠부터는 살짝 오픈하면서 힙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어제는 한 세 단 정도 대표님이 접어서 그 옷핀으로 고정을 해가지고 착용하셨는데, 내추럴 컬러는, 내추럴 컬러가 원단이 조금 더 힘이 있어요.
어제는 제가 롤업을 했죠. 그래서, 어,
아주 조금. 그래서 그런지
그래서 어제는, 어제 착용했던 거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저 요 옷핀을 가지고 앞, 앞뒤, 양옆 해가지고 네 군데를 고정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오버롤 구매하시는 분들은 기장을 굳이 짧게 수선하지 하지 마시고, 저 옷핀 넣어드릴게요. <laughs> 옷핀 넣어드릴 테니까 그 조절을 해가지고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정 나는 짧은 게 좋다 하시면은 기장 착용해 보시고 끈도 조절해 보시고 그 이후에 수정하시는 게, 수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또 확 잘라버리면은 나중에 후회하실 수 있으니까. 요 정도 기장 너무 좋네요. 지금
옷핀 여덟 개 드리죠.
옷핀 여덟 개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앞, 앞뒤 양옆 이렇게 챙겨드릴게요.